안녕하세요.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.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확진할 수 있는 실험실 검사나 진단검사는 아직까지 없으며, 아이의 발달 과정을 정기적으로 꾸준히 관찰하다가 문제가 의심되면 보다 전문적으로 정밀하게 평가하는 두 단계로 나누어 진행하게 됩니다. 자폐스펙트럼장애는 최대한 빨리 찾아내서 치료적 개입이 일찍 이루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런 측면에서 이 장애를 의심할 수 있는 4가지 초기 기본 징후는 다음과 같습니다. 첫째, 12개월이 되도록 옹알이, 포인팅 또는 의미 있는 제스처를 하지 않습니다. 둘째, 16개월까지 한 단어를 말하지 못합니다. 셋째, 24개월까지 두 단어 연결이 안 됩니다. 넷째, 어느 연령에서든 잘하던 언어와 사회성 기능의 퇴보를 보이게 됩니다. 자폐스펙트럼장애로 진단된 아동을 치료할 때 직접적인 목표는 그 핵심 증상들을 완화시키는 것입니다. 이 장애의 치료적 개입의 구체적인 대상은 사회적 의사소통의 결핍, 언어 발달의 지연과 화용의 문제, 연령에 맞는 놀이기술의 결여, 제한된 관심 범위 및 강박적 반복 행동, 상동행동, 공격성과 자해행동 등 부적응적 기능과 행동 문제 등입니다. 자폐 스펙트럼 장애에 대한 단일 치료법은 아직까지 없으나 조기 발견, 조기 치료를 통해 증세를 훨씬 완화시킬 수 있으며 나아가 새로운 기술과 사회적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도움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